전립선에 태클을 걸지마. 지구력에 태클을 걸지마. 남자라면 말입니다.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태클 없이 쭉 가야죠. 그래서 저 진성은 전립선 사군자.
무려 12년 만에 나왔습니다. 남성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으로 식약처 인정받은 프리미엄 신소재. 국내 최초, 국내 유일, 60여 년 반세기 역사, 휴온스 단독 독점 원료 사군자.
이 속에 전립선, 지구력, 정상적인 면역기능 세 가지를 다 꽉, 꽉, 꽉! 긴 시간 차를 타거나 공연을 해도 왔다 갔다 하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노래만 쭉 하는 이유, 이젠 다 아시겠죠?
트롯 전설 진성이 선택한 단 하나의 남성 전립선 건강기능 식품.
그동안 숨겨온 말 못할 고민, 남자들은 다 알잖아요. 이젠 우리 전립선 사군자만 믿어봅시다. 남자의 전립선 건강에 태클을 걸지 마!
오늘 주문 고객 전원 무려 3박스에 정품 2박스를 더, 총 5개월분을 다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지금 주문하시면 아르기닌 파워 6000 증정, 100% 식물성 전립선 건강기능 소재, 기능성 원료인 사군자 추출 분말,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국제 전립선 증상 점수 질문의 세부 항목, 잔뇨감, 빈뇨, 배뇨곤란, 요절박, 약한 배뇨, 배뇨 지연, 야간뇨, 생활 불편 점수 유의성 확인. 기능성 원료 옥타코사놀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운동시간 증가, 심폐지구력 향상, 탈진 시까지 운동시간 향상, 아르기닌, 마카, 마늘 추출물, 비타민 B군, 비타민 A, C, E 등 17종.
자다가 자꾸 깨고 또 깨고 아유 힘들었거든요.
차가 많이 막히면 화장실이 급해서 엄청 불안하더라고요. 참지를 못하니까요.
아내가 밤마다 왜 그렇게 왔다 갔다 하냐고 뭐라고 하니까 눈치까지 보이더라고요.
운동하러 나가도 아우 화장실 들락달락 엄청 귀찮아요.
자신감도 떨어지고 지구력도 떨어지고 나이는 못 속이는구나 싶어요.
자신 없는 남자, 걱정 많은 남자, 오래 못 참는 남자, 골프 치다가도 화장실 왔다 갔다, 잠자다가도 깨고 또 깨고.
그래서 남자라면 언제 어디서나 전립선 사군자 딱 하나면 전립선 건강 쭉!
진성의 전립선 사군자. 진성이 강추하는 전립선 사군자. 전립선 건강 up, 지구력 증진 up, 정상적인 면역기능 up.
남자의 자존감, 남자의 자존심, 남자라면 전립선 사군자. 남자의 전립선 건강에 태클을 걸지마.
식약처 개별 인정 전립선 건강기능 식품 진성의 전립선 사군자.
남자라면 말입니다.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태클 없이 쭉 가야죠. 그래서 저 진성은 전립선 사군자.
오늘 주문 고객 전원 무려 3박스에 정품 2박스를 더, 총 5개월분을 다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무려 12년 만에 나왔습니다. 남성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으로 식약처 인정받은 프리미엄 신소재.
궁금한 것 전화로 다 물어보세요. 상담 친절히 다 해드립니다. 전립선에 태클을 걸지마. 지구력에 태클을 걸지마. 남자 고민 딱 두 가지. 전립선, 지구력. 뭘 먹을까 갈팡질팡. 고민 마시고 저 믿으십시오. 전립선 사군자. 진성은 365일 매일매일 빼먹지 않고 전립선 사군자 꼭 먹습니다.
이런 남자 반드시 집중. 소변을 쩔쩔 힘들게 보는 분, 소변을 자주 보고 또 봐도 시원하지 않은 분, 활력과 지구력이 떨어진 분,
남자분들 저 믿고 같이 갑시다. 전립선 사군자로 전립선도 지구력도 태클 없이 쭉.
12년 만에 식약처 남성 전립선 개별 인정 프리미엄 신소재 사군자.
전립선 건강 up, 지구력 증진 up, 진성의 건강 비결 전립선 사군자.
식약처 개별 인정 전립선 건강기능 식품 진성의 전립선 사군자.
일단 한번 드셔보십시오. 전립선 사군자.
주문 없이 궁금한 점 상담만 오케이. 지금 아무 부담 없이 전화 상담 신청하세요.
전립선에 태클을 걸지 마. 지구력에 태클을 걸지마.
남자라면 말입니다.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태클 없이 쭉 가야죠. 그래서 저 진성은 전립선 사군자.
무려 12년 만에 나왔습니다. 남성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으로 식약처 인정받은 프리미엄 신소재. 국내 최초, 국내 유일, 60여 년 반세기 역사, 휴온스 단독 독점 원료 사군자.
그동안 숨겨온 말 못할 고민, 남자들은 다 알잖아요. 이젠 우리 전립선 사군자만 믿어봅시다. 남자의 전립선 건강에 태클을 걸지 마! 남자의 자존감, 남자의 자존심, 남자라면 전립선 사군자. 남자의 전립선 건강에 태클을 걸지 마!
식약처 개별 인정 전립선 건강기능 식품 진성의 전립선 사군자. 오늘 주문 고객 전원 무려 3박스에 정품 2박스를 더, 총 5개월분을 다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지금 주문하시면 아르기닌 파워 6000 증정. 지금 아무 부담 없이 전화상담 신청하세요.